이제 앞으로 돌아갈 이 마지막 때를 향하여 어, 어, 대언을 해보겠습니다. 이제 이 세상에는 이 마지막 대통령이 등장하게 된 거예요. 마지막 한 대통령이 나왔는데 그는 이 권세를 가지고 모든 세상 왕 중에 열왕 중에 이 권세를 가졌고, 또 이 권세를 가진 왕이 나와서 이제 모든 종교, 종교를 이제 통합하게 될 것이고, 또 이 머리에는 마가라고 쓴 이 빨간 모자를 쓰고 나옵니다. 이 빨간 모자를 썼다는 것은 혼돈의 시대를 말하는 것이고, 이것은 참람된 이름이 있다는 것입니다. 이게 이, 이 그래서 내가 이제 본 이 트통, 트통은 이게 짐승으로 말하자면 이 표범과 비슷하고, 그의 이제 발은 곰의 발바닥 같고, 그 입은 사자같이 또 생겼습니다. 사자, 그의 입은 사자 같은 이 그런 입입니다. 그래서 장차 이 사단에 그에게 이제 권세를 주게 되죠. 용이 그에게 권세를 줍니다. 성경에 보면은, 계시록에 보면은. 그래서 세상을 다스리는 이 세상 왕이 되는 이, 이 열왕 중에 이 트통이 나오게 된 것이에요. 그래서 앞으로 이제 어떤 시대가 돌아갈까 하면은 이 세, 세상은 이제 세계 단일 정부로 이제 세워지게 될 것이고, 또 모든 나라를 트통의 말 한마디로 다스리게 되는 이 적그리스도의 나라가 될 것입니다. 모든 것은 그의 손에 넘어갔기 때문에 단일 세계 국가인 이 바벨론, 바벨론이라 하면 창세기에 나오는 단일 그 바벨론, 그거를 말하는 것입니다. 그 바벨론 세상을 세워서 바벨론의 수장이 된 자인 것입니다. 네, 창세기의 바벨론 세상 왕이 지금 마지막 왕으로 나오게 되는 것이에요. 그래서 그가 세상 임금으로 등극한 것입니다. 여기에서 보면은 계시록 십삼 장 삼 절을 보게 되면은 사십오 대 대통령으로 이제 트통은 흰말을 타고 나오는 이 평화의 왕으로 나왔어요. 근데 그가 재선에 이제 성공하지 못하고 어, 이 바이든 대통령한테서 실각을 하게 되죠. 근데